한국은 그렇게 어렵게 살았어요. 그렇죠. 그리고 종교와, 정치와 종교 분리를 대단히 어려워했어요. 하늘과 땅을 분리하는데 수천 년이 걸렸어요. 그런 식의 사고방식으로 살아온 지가 불과 몇십 년밖에 안 돼요. 근데 빠른 시간 내에 경제적 근대화를 이루고 했어요. 그 다음 세 차례의 군부 쿠데타를 터키와 똑같이 겪었어요. 그런데 우리가 제대로 된 근대 국가를 만든 지 오십 년 만에 천구백구십오 년경부터 만족스럽지 않지만 과거사에 대한 청산 작업을 시작을 했어요. 그리고 구십칠 년에 그 과업을 끝내고 구십칠 년 겨울에 우리는 처음으로 정권교체를 이루고 해요. 그 다음에 이천이 년에 다시 한번 평생 야당을 하던 제야 세력이 또다시 집권을 해가지고 십 년 동안 정권을 책임져요. 그런 다음에 역사는 또 돌아요. 제대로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보수정당의 한나라당이 정권을 잡았어요. 하버드대 유명한 정치학자 있죠. 헌팅턴. 뭐라고 그랬어요? 제대로 된 민주국가가 이루어지려면 여당에서 야당으로 갔다가 다시 야당에서 여당으로 넘어오면 두 번은 정권 교체. 이것까지 딱 이루어지면 그건 민주주의 완성이라고 그랬어요.